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ABC 뉴스에서 예, 트럼프하고 해리스, 해리스 트럼프 사이에 이제 TV 토론 중계했었죠. 예, ABC 뉴스에서 주재하고 그 방송도 했는데 뭐 국내에서는 뭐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볼 수 있었지만요. 예, 그래서 이 ABC 뉴스에서 나온 트랜스크립트요. 이 원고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아직은 ABC 뉴스에서 끝까지 원고는 안 나왔는데 뭐 거의 뭐 한 5분의 4쯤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좀 앞부분 지금 우선 그 잡히는 대로 좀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걸 다루는 데 있어서 원칙을 세 가지로 정해봤는데요. 첫 번째는요, grammar checking을 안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철저하게 구어체지요. 원고를 읽는 게 아닙니다. 두 사람이 그냥 speaking을 하는 거니까 문법적으로 좀 잘못이 있을 수도 있는데 grammar check를 일체 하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이 원고의 이 파트 안에서는 문법 점검을 안 하겠고 number 2는요. Fact checking도 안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뻥들이 많죠. 양쪽이 다 뻥이 많아요. 이게 거의 유일한 두 사람 사이의 TV 토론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거짓말이 판명이 되더라도 우선은 이겨야 되니까 TV 토론에서 뻥, 최소한 과장이 많습니다. 그것을 그대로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다 아니다 이렇게 제가 전부 다 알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런 시도를 전혀 하지 않고, number 3는 prejudice는 미리 판단하는 거니까 편견인데 일체의 편견을 가지지 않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언론에는 뭐 누가 더 잘했니, 상대방은 뭐 죽 썼느니 온갖 헛소리들이 난무하는데 국내 언론을 믿을 게 못 돼요. 미국 뉴스에 한해서는. 왜냐하면 미국 언론 중에 일부 국내 언론이 참조하는 것은 그 미국 언론 중에 일부를 참조하기 때문에요. 항상 편견에 찌들어 있어요. 그래서 아무 편견 없이 여러분들도 이 사람 각 후보의 이야기를 충분히 이해하면서 주관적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쪽 면에서는 어느 사람 말이 맞다, 어느 사람 말이 틀리다 이렇게요. 주관적으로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경고하는데 예를 들면 해리스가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번역할 때는 누가 들으면 완전히 해리스 팬인가? 해리스 팬인가? 왜 이 아줌마한테 완전히 홀딱 빠졌나?
트럼프 발언은요, 또 계속 제가 열심히 하니까 트럼프 아저씨한테 뭐 돈 먹은 거 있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Linguist로서 언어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언어 자체에 함몰돼 가지고 해리스 때는 해리스 말은 또 해리스 말대로 열심히 하고 트럼프는 트럼프 말 전달을 충실하겠습니다. 해리스 트럼프 Presidential Debate Transcript 원고다 이건데요. Transcript. Harris and Trump are meeting for the first time. 두 사람이 처음으로 만나는데 on the debate stage에서 처음으로 만납니다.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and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두 사람이 faced off 하면 맞대결을 했다 이건데요. 서로 그 대결을 하기 위해서 서로 마주봤다 이건데요. 서로 맞대결을 했는데 in their first debate, 그들의 첫 번째 debate에서 of the 24th election에 on Tuesday, 화요일 날 밤에 hosted by ABC News에서 주재하는 이 debate에서 맨 처음으로 만났는데요. The debate took place in Philadelphia at the National Constitution Center. 이 debate는 필라델피아에서 발생했고요. Took place. 구체적인 장소는 National Constitution Center요. 필라델피아에서 이 미 헌법이 출발했기 때문에 이 센터에서 그다음에 누가 moderate, 누가 사회를 보느냐면 World News Tonight anchor, World News Tonight 이게 메인 그 뉴스입니다. ABC 뉴스에 이거 지금 앵커로 활약을 하면서 동시에 managing editor인 데이비드 뮤어라는 남자하고 and ABC News Live Prime이라는 프로그램의 앵커 린지 데이비스라는 이 여성이 공동으로 moderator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영상은 그 유튜브에 차고 넘쳤으니까 아무거나 보시면 되고요. Below is a partial transcript. 아래에 부분적인 그 트랜스크립트가 있다. Of the exchange, 의견 교환에 between Trump and Harris while the debate remains ongoing. 이 debate이 아직도 진행 중인 상태로 남아 있어서 남아 있는 동안에 부분적으로 옮겼다. 근데 거의 5분의 4를 지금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5분의 1은 또 나중에 갖다 보태면 될 거고요. 데이비드 뮤어, 남자 이 moderator가 "Tonight the high stakes showdown here." High stakes 매우 중요한 showdown, 맞대결입니다. 두 사람 간의 대결이 here in Philadelphia, 필라델피아 여기에서 벌어지는 이 맞대결이 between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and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두 사람 사이에서 벌어진다. The first face-to-face meeting, 그들의 맨 첫 번째 서로 얼굴을 맞이하는 미팅입니다. In this presidential election, 이번 선거에서요.
And their first face-to-face meeting ever. 그리고 역사상 처음으로 또 얼굴을 마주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서로 처음 만날 뿐만 아니고요. 역사상 처음으로 둘이가 얼굴을 맞대는 그런 기회가 오늘 될 텐데요. 린지 데이비스 여자 moderator가 historic race, 역사적인 그 선거전 for president, 대통령 선거전이 upended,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Upended. 머리가 꼬리가 되고 꼬리가 이거 머리가 될 정도로 완전 뒤집어졌는데 자동사로 just weeks ago, 불과 몇 주 전에 역사적인 대통령 선거가 뒤집어졌습니다. President Biden withdrawing after his last debate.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그 withdraw, 철수하는 거죠. 물러나는 건데 after his last debate, 그의 마지막 debate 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면서 원래 문법적으로 이제 with 해가지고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거예요. with 다음에 명사, 분사 이렇게 되는 건데 Donald Trump is now up against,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누구랑 그 맞서고 있느냐면 a new opponent, 새로운 그 상대방과 맞서는 겁니다. 바이든이 물러나 버리고 카멜라 해리스가 나오니까 새로운 opponent하고 맞서고 있는 거죠. 데이비드 뮤어, the candidates separated by the smallest of margins. 이 후보들이요, 지금 나누어져 있는데 by the smallest of margins, 가장 최소한도의 마진. Essentially, 사실상 타이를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In the polls nationally, 전국적으로 여론조사에 있어서요. 사실상 동률이다 이겁니다. 거의 지지율 차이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smallest of margins, 가장 작은 차이로 지금 둘이가 나누어져 있다는 건데요. And in the key battlegrounds, 그리고 핵심 중요한 이 경합주에서는 including right here in Pennsylvania, 바로 이 펜실베니아를 포함해서 all still very much in play, 모든 것이 대단히 in play 중입니다. 지금도 경기가 진행 중이에요. 결판이 나질 않았습니다. The ABC News Presidential Debate starts right now. ABC News의 대통령 후보 TV 토론이 starts right now. 지금 당장 지금 시작합니다. 데이비드 뮤어가 계속해서 Good evening, I'm David Muir and thank you for joining us for tonight's ABC News Presidential Debate. 오늘 저녁 ABC 뉴스의 대통령 TV 토론에 합류해 주신 거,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고맙다 이거죠. We wanna welcome viewers, 시청자들을 환영합니다. Watching on ABC, ABC에서 이것을 보고 있는 시청자 and around the world tonight, 오늘 밤 그리고 전 세계 시청자들한테 고맙다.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and President Donald Trump are just moments away. 불과 몇 분, 몇 분만 지금 떨어져 있는데요. 무엇으로부터? Taking the stage 하면 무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과 무대에 나오기 몇 분 전이라는 겁니다. In this unprecedented race for president. 이 전례가 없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 무대에 나오기 이제 몇 분 전이십니다. 불과 몇 분 전이다 이거죠. Lindsay Davis가 "And I'm Linsey Davis. Tonight's meeting could be the most consequential event of the campaigns." 오늘날 이 미팅이요, 무엇이 될 수도 있는데 the most consequential, consequential은 가장 중요한이라는 말입니다. 많은 그 영향을 미칠 잠재력이 있는 거니까요. 대단히 가장 중요한 그들 선거운동의 가장 중요한 이벤트일 수도 있습니다. With election day now less than 2 months away. 선거 일자가 선거 날이 이제 2달도 채 안 남은 시기이기 때문에 2달도 안 남은 시기여서요. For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카말라 해리스한테는요, this is the first debate, 첫 번째 debate입니다. Since President Biden withdrew from the race on July 21st. 바이든이 7월 21일, 이것도 기억해 둘 만하네요. 7월 21일 선거전으로부터 이제 기권한 이래로 첫 번째 debate입니다. Of course, that decision followed his debate against President Donald Trump. 물론이라는 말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as you are all aware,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러한 결정, 포기 결정은 무엇 후에 발생했느냐, follow, 무엇 후에 발생했느냐면 그의 debate, 바이든의 debate 다음에 발생했죠. Against President Donald Trump, 트럼프와의 그 debate 후에 발생했는데 in June, 6월 27일이었죠. Since then, 그 이래로 this race has taken on an entirely new dynamic. 이 선거전은 take on, 여기서 take on은 어떤 의미를 띠다예요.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데 이번 이 선거전은 전적으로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다이내믹, 새로운 동력을 얻게 되었어요. 이번 선거전에서는. 데이비드 무어가 and that brings us 그리고 그것은 우리들을 어디로 갖다 주느냐면 to the rules of tonight's debate. 오늘 debate의 규칙들에게로 갖다 준다라는 말은 이제 그 말을 이제 드렸기 때문에 지금 차례는 그 말이 있고 나서 이제 차례는 오늘 밤 debate의 규칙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라는 말을 완전히 영어식으로 하는 거죠. 그 말을 이제 했기 때문에 이제는 오늘 debate의 규칙을 소개드릴 차례입니다. 90 minutes with two commercial breaks. 90분 동안 계속되는데 이제 두 번의 광고 시간이 있습니다. No topics or questions have been shared with the campaigns. 토픽이나 아니면 질문들이 캠페인들하고 선거 본부하고 그 양쪽의 선거 본부들하고 공유된 게 전혀 없어요. 토픽도 안 알리고 그다음에 구체적인 질문도 전혀 그 캠페인 본부 측에 알린 게 없어요. The candidates will have 2 minutes to answer questions. 후보들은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2분을 가질 건데요. And this is the clock. 이것이 시계입니다. 이거 시계를 보여주고요. That's what they will be seeing. 이 시계가 이 후보들이 보게 될 시계다 이거죠. 그래서 2분서부터 이제 좀 내려가는 카운트다운 되는 시계인데요. 2 minutes for rebuttals. 그리고 rebuttal 반박. 반박을 위해서는 2분간 시간을 드릴 거고요. And 1 minute 그리고 1분을 드리는데 for follow-ups. 그 후속 질문을 위해서 후속 질문 또는 clarification 또는 해명 또는 그 대응을 위해서 1분을 또 드린다 이건데 The microphones will only be turned on. 그들의 마이크는 뭐 그 마이크로폰은 이제 켜지는데 언제서만 when it's their turn to speak. 그 말할 차례가 되었을 때만 마이크가 켜집니다. No pre-written notes allowed. 사전에 기록된 노트는요, 허용되지 않습니다. 사전에 뭐 메모를 한다든가 이런 거 전혀 컨닝 페이퍼가 허용이 안 된다 이거죠. There's no audience here tonight. 오늘 밤에 청중이 없습니다. In this hall, 이 홀에 International Constitution Center에서요. This is an intimate setting. 그래서 아주 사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For two candidates, 두 명의 후보를 위한 아주 사적인 분위기. Who have never met. 그런데 두 사람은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죠. 린지 데이비스가 President Trump won the coin toss. President Trump가 동전 던지기에서 승리했어요. He chose to deliver the final closing statement of the evening. 트럼프가 선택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마지막 closing statement를 자기가 하겠다고요. 맨 마지막에 closing statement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히 Vice President Kamala Harris가 selected the podium to the right. 그래서 연단 어디에 설 거냐는 패배한 쪽이 선택을 하게 되는데 to the right, 오른쪽에 있는 연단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So let's now welcome the candidates. 이제 후보들을 맞이합시다. To the stage, 이 무대로 Vice President Kamala Harris and President Donald Trump 두 분 나오시죠.